미지의 서울, 일상생활에서 경험할 수 있는 가슴을 울리는 명대사입니다. 하나, 직장 내 상처에 대해 말하는 대사입니다. 미영이 아니고 미지예요. 이름 석자도 모르면서 왜 절 다 안다는 듯이 말하세요? 일 안 시키고 지켜보는 거, 그게 되게 대단한 방법 같죠? 그거 사람 괴롭히는 거예요. 그냥 팔다리 하나씩 떼가면서 어디까지 버티나 보는 거잖아요. 미래가 농장에서 직장 트라우마를 마주하며 세진에게 던지는 날선 말이네요. 이 대사를 한 문장씩 살펴볼까요? 미영이 아니고 미지예요라는 말은 나의 존재가 부정되고 있다는 느낌입니다. 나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상처를 말합니다. 왜 절 다 안다는 듯이 말하세요? 상대방의 무례함과 단정적인 태도에 대한 반발이죠. 그리고 일 안 시키고 지켜보는 거, 그거 사람 괴롭히는 거예요 라는 대목에서는 침묵이나 방관도 충분히 가혹한 방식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어요. 마지막 말인 그냥 팔다리 하나씩 떼가면서 어디까지 버티나 보는 거잖아요는 굉장히 비유적이지만 무서우리만치 정확하게 그 괴로움을 표현하고 있어요. 상대의 행동이 무심한 관찰이 아니라 잔인한 시험이라는 것을 폭로하는 말이기도 하고요. 이렇듯 누군가가 자신을 잘 알지도 못하면서 판단하거나 아무 말 없이 지켜보기만 하면서 괴롭히는 상황에 대한 분노와 슬픔이 묻어나 있어요.
둘, 호수의 침묵 속 의미를 되새겨봐요. 뭔가를 숨길 땐 이유가 있어. 그걸 파헤칠 때도 이유가 필요하고, 이호수가 깊은 상처를 감춘 사람들에게 건네는 진중한 조언입니다. 이 대사는 굉장히 절제되어 있으면서도 깊은 울림을 주네요. 감정보다 이성과 윤리에 가까운 목소리인데 조용히 경고하는 듯한 뉘앙스가 있어요. 어떤 사람의 비밀이나 상처를 들춰보려 할 때 단순한 호기심만으로 안 된다는 걸 말해주는 문장이죠.
미래와 호수가 말한 대사 중 일상생활과 관련된 말들을 살펴보았어요.